내가 자꾸 틀리는 이유, 마음속 의 인물의 정체. 왜 우리는 자꾸 틀릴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조금 지난 이야기지만 혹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두 번 당선된 걸 미리 예측하셨나요? 저는 두 번 다 틀렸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이 떠올랐죠. 왜 우리는 이렇게 자주 틀릴까? 심리학자 애덤 그랜트는 Think Again에서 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4명의 인물이 살고 있다고요. 전도사, 내가 믿는 바를 전하고 싶어 합니다. 검사, 상대방의 논리를 반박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정치가 대중의 박수를 받아야 마음이 놓입니다. 과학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늘 자신을 의심합니다. 이 중 누가 가장 덜 틀릴까요? 바로 과학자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는 전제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가설을 세우고 실험하고 검증하며 답에 다가갑니다. 틀림을 두려워하기보다 틀림을 통해 진실에 접근하려 하죠. 반면 전도사, 검사, 정치가 모두일 때에 우리는 이미 결론을 정해두고 확신을 강화할 재료만 찾습니다. 틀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사실 인류의 진보란 우리는 처음엔 대부분 틀렸다는 걸 인정하고 조금씩 수정해 온 과정 아닐까요? 물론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상처받고 부끄럽고 자존심도 상합니다. 그런데 그 고통이 진실에 더 가까운 방향이라면 그건 실패가 아니라 성장의 징후 아닐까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백조처럼 우아한 판단을 하길 원한다면 그 이면에는 끊임없는 발놀림, 그러니까 혹시 내가 틀렸을까라는 내적 질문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덜 틀리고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